오늘은 아침 수업. 어? 왜? 자고 일어나면 주둥이, 아니, 입이 더 길어지는 것 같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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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절대 지각 안 한다. 제 시간에 도착했는데 왜 아무도 없어? 아, 휴강인 걸 깜빡했네. 그럼 도서관이나 가볼까? 오늘은 도서관에서 책이나 봐야지. 공부 끝났으니까 반영구하러 가볼까? 곰순이 고객님, 네. 와, 여기 분위기 진짜 좋다. 진짜 깔끔해 보이고 예쁘다. 곰순이 고객님, 반영구는 일주일 뒤에 좀 자연스러워질 거예요. 알겠죠? 일주일 동안 크림 열심히 바르시고요. 네, 예뻐졌다. 나 오늘 예뻐졌다. 사람들이 왜 없지? <laughs> 왜 이래? 아니 이게 왜? 왜? 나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이걸, 아니 크림 열심히 바른다고 이게 나아질까? 어떡해.